최성준 방통위원장 후보자, 부동산 투기에 세금 탈루, 거기에 관용차 사적 유용까지 의혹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서울중앙지법 판사로 있으면서 내렸던 의문의 판결 의혹까지 조명되면서 자격 논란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허 소송 전문가라는 최 후보자, 이분이 한 중소기업이 거인 KT를 상대로 제기한 특허권 침해금지 가처분 사건에 대해 뚜렷한 이유 없이 결정을 무려 1년이나 미뤄뒀던 것으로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가처분은 긴급하게 권리구제를 위해 신청하는 거라 보통 한두 달 안에 결정을 내리는 게 정상인데요. 와, 진짜 1년이면 참 최 후보자 뭔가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지 않겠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리는 물론 경험도 없고 또 도덕성에도 문제가 많은 사람이 방통위원장이 된다면 그 나라의 방송 또 통신은 과연 어떤 상태가 될지 참 걱정입니다. 오늘 뉴스 독립군 고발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